자, 뭐 다시 한 번 더 정리드리자면요. 이번 공성전 있다. 이번 주에 공성전 있다는 얘기 한번 드리고, 그리고 원금마 통합 드디어 됩니다. 원금마 통합 되는데 지금 이거 부능력치, 뭐 방어 쪽 능력치가 어떻게 두 배가 상향이 되냐, 어, 이렇게 어, 좀 궁금했었는데 그냥 아이템에 붙어있는 원금마, 어, 방어, 명중, 뭐 인내력, 그리고 회피, 얘네가 두 배로 그냥 적용이 됩니다. 어, 아이템 장비에 뭐 마-, 원거리 회피가 오십이 붙어 있으면 그냥 회피가, 어, 원거리 회피가 이제 백이 되는 거죠. 어, 그냥 두 배로, 어, 적용이 된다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배틀 패스, 패스 코스튬은 있긴 한데, 어, 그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주는 거고, 보통 이제 코스튬을 추가적으로 판매하는데 그게 없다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캐릭터 스페, 스탯이 좀 이제 상향됐다. 투지와 통찰이 좀 크게 상향됐어요. 원래 이제 최소 피해량과 최대 피해량이 좀 약했죠. 낮, 낮아가지고 딜러는 무조건 지혜와 이제 기량을 찍었었는데 이번에 이제 상향이 좀 됐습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 상향이 됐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그 아만투스, 아만투, 아덴투스, 아덴투스의 야만검 이런 것도, 어, 상향이 좀 됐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최대 생명력도 사십오로 상향되기 때문에 요거는 어찌 보면 양손검의 상향이라 좀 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최대 생명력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렇게 효과를 보고, 거기다 이제 피브이피 할 때 우리가 투지에 좀 찍는 것도 이제 고려해 볼 만한, 어, 가치가 생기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재생 증가량이 상당히 많이 증가했고요. 요런 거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차원석, 기원석 시간 바뀌는 거는 지난 공지에서 다 나왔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아이템, 아니 그러니까 그 스킬들이 좀 변경됐습니다. 스킬들이 좀 버그 같던 것들, 광란의 칼춤이 너무 멀리 가던 거 좀 육 미터로 반으로 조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뭐 은신의 망토 요거 문제 있었던 거, 테벤트 검 효과가 나오던 거 요거 좀 변경이 됐습니다. 요런 부분이고, 크진 않아요. 그 다음에 어, 스킬 슬롯 변경하고 이런 거는 뭐 아주 큰 건 아닌 것 같고요. 큰 것은 원금마 통합, 그게 어떻게 실질적으로 변경되고 또 캐릭터 스탯이 어떻게 변경됐고 정도가 좀 크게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배틀 패스가 추가된다라는 거. 오늘도 뭐 우리가 다들 알고 있던 내용들만 있고 추가되는 내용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그죠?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더블업 이벤트는 종료됐다. 더블업 이벤트가 이제 두 배씩 주던 게 건데 이게 이제 종료됐다라는. 용기와 두려움의 경계. 자, 공성전 있죠? 어, 이거 아니, 숨겨진 일정 이렇게 드래그 해보시면 보입니다. 자, 저희 아이나르는 토요일 아홉 시네요. 다들 자기 서버 공성전 일정 확인하시고요. 네, 조만간 이제 공성전 관련된 내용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아마 내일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자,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 능력치 조정이 나왔습니다. 원금마 통합이죠. 자, 장비의 공격 스탯 통합 및 방어 능력이 상향되었다. 얼마나 상향될지 또 알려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음, 캐릭터 성장에 따라 투자 가능한 스탯 포인트의 효율을 상향하였습니다. 이것도 궁금하네요. 어, 이건 못 들어본 내용인데, 와, 야, 두 배 상향했대, 방어력을. 방어력 관련 옵션을 두 배 상향했대요. 와, 이건 엄청 큰 효과 같은데? 이제 그러면 십이면 이 퍼센트씩 오른다, 뭐 이런 얘기 아니야. 두 배가 되는 건 좀 큰데? 음, 그러면 봐봐. 석단은 그냥 그대로임. 어떤 상태일 때? 내가 무기 특작을 다 했다는 가정하에 그대로겠죠. 왜냐면 방어가 두 배가 되니까. 두 배가 됐음. 아닌가? 그대로가 아닌가? 좀 더 하향인가? 왜냐면 기본적인 뭐 치명타라든지 다른 게 있으니까 그냥 좀 모든 딜이 하향됐다고 봐야 되나? 딜이 다 좀 깎였어요. 보니까 이렇게 되면 두 배가 상향돼 버리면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아? 명중이나 치명타나 강타나 이런 옵션들이 뭐 세트 아이템이라든지 뭐 아이템에 이제 방어구에도 붙여져 있는 뭐 치명타라든지 명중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방어가 두 배가 돼버리면 옵션이 음, 음, 장비의 부능력치와 특성에서 방어 능력을 상향했습니다. 그럼 옵션이 그냥 두 배가 되는 건가? 방어, 방어 옵션에? 방어 아이템에? 아, 이건 좀 봐야겠다. 이거는 나, 내일 나오면 좀 봐야겠다. 장비의 부능력치와 특성에서 방어 능력 상향했으니까 이건 두 배라고 보는데 어떤 두 배인지. 방어력 음. 지금이 지금 붙는 게 이제 뭐 회피가 이십 붙고 이랬잖아. 근데 이게 장비에 붙던 특성이 뭐 사십이 붙는다든지, 음, 좀 봐야 되겠습니다. 어떤 식일지. 자, 그리고 캐릭터 스탯 투지가 좀 상향된 것 같아요. 최소 피해량과 최대 피해량이 기존보다 이십 퍼센트 상향되었습니다. 일 포인트당 최대 생명력 삼십에서 사십오로 상향되었습니다. 일 포인트당 최대, 예, 생명력 재생 증가량이 일 점 오에서 삼 점 칠오로 증, 이거 엄청 커졌는데?
이게 딜량도 이십 퍼센트 올라갔고요. 최대 생명력도 많이 올라갔고요. 꽤 괜찮네요. 아, 이거 지금 기량만 빠졌어요. 지혜는 최대 마나가 늘어나서 그 큰 뭐 메리트는 없다 봐야 되겠고, 통찰도 어, 딜량이 이십 퍼센트 상향됐네요. 지금 투지랑 통찰이 딜량이 좀 낮았었죠. 기량이랑 지혜에 비해서. 요거는 딱 생각나는 게 양손검. 양손검이 이제 최대 생명력 올라가면 딜 오르는 그런 거 있잖아. 명중이랑 치명타 오르고 그러잖아. 거기다가 이거 보면은 나 아덴투스 야만검이 딱 떠오르네. 어, 투지 요거 상향됐고 통찰도 좀 상향됐습니다. 자, 그리고 상향된 장비 옵션의 방어 능력에 맞추어 모든 몬스터의 명중과 치명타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아, 그 말은, 그렇단 말은 장비에 붙는 능력치와 특성이 어, 이 방어 능력 자체가 그냥 두 배가 더 붙는구나. 지금 제 걸 보여주면 제 거 뭐 이런 거 지금 원거리의 피가 칠십이잖아. 그럼 요게 백사십사가 되는 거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냥 아이템에 붙는 방어 옵션들이 두 배로 뛰어, 어, 뛰어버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부분 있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치명타 딜러들의 어떤 딜 하향 이런 거는 크게 변화가 없을 걸로 보이고요. 예, 이렇게 되면 크게 변경되는 게 없을 걸로 보이고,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단석과 석단 이런 애들은 어, 딜이 어찌 보면 그대로인데, 어, 지금 뭐 장량이라든지 양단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너프라고 볼 수 있겠죠. 어찌 보면 상대는 단단해지는데 상대에 비해 나는 큰 변화가 없다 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뭐 대자연 상위 이런 게 들어오더라도 요건 뭐 그렇게 되는데, 일단 원래 원거리 강타, 원거리 치명타, 원거리 명중 이런 걸로 인해서 서로 이제 시너지 효과를 못 보던 단석 석단은 그대로 상대적으로 같은 무기를 끼던, 그러니까 원거리면 원거리, 마법이면 마법 이런 걸 끼던 애들은 큰 변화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뭐 이렇게 되면 장지, 장지도 좀, 어, 그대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대로 혹은 조금 상향, 어, 버프, 버프고 뭐 이런 느낌으로 보이고요. 어. 자, 그 다음에 요 아이템 변, 변경된다는 거 뭐 예전부터 얘기 드렸었고, 자, 차원석, 기원석 점령전 주기 변경되는 거는 지난번 공지에서 확인했었죠. 점령전 진행 알림, 뭐 출력 방식이 좀 바뀐다. 않고.
음, 일부 스킬이 강화 지속 시간에 영향받지 않던 문제를 수정했대요. 단검, 필승의 기회 스킬 tooltip에서 지칭하는 쇠약 대상을 내가 적용한 쇠약 대상으로 수정했습니다. 어, 이건 맞죠. 자, 그리고 야, 십 미터가 아니라 십이 미터였어. 어, 광란의 칼춤이 상대에게 엄청 멀리 나갔었죠. 요게 육 미터로 조금 이제 하향됐습니다. 어. 그리고 광란의 칼춤이 고저차가 있는 지형에서 사용되지 않는 현상 수정했고요. 그리고 흑풍령이 부무기 피해로 적용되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광란의 칼춤에서 부무기 사용이 안 되던 거는 수정이 없네요. 자, 그리고 은신의 망토를 해제하고 삼 초 내에 대상을 처치하면 대상 시간이 초기화되는 현상 수정했습니다. 이건 이제 테벤트 효과였죠. 테벤트 효과가 버그로 어, 적용됐었는데 이 부분은 해결됐어. 아, 근데 이거 부무기 적용 안 되지 않았나요? 어, 광란의 칼춤. 근데 일단 육 미터라고 합니다. 나름 어, 좀 짧아졌습니다. 네, 짧아졌다. 자, 그리고 지팡이는 얼음창의 스킬 범위 가이드가 실제 효과보다 길게 보이는 현상 수정했고요. 자, 마법봉, 클레이 구원의 회복 효과가 특정 상황에서 이에 적용되는 현상 수정했고요. 좀 힐량 좀 깎였다는 소리네요. 어. 자, 그리고 어, 테벤트 학살도에 버그가 좀 있었나봐요. 은신 재사용 시간이 초기화되지 않는 현상이 있었는데 요거 해결됐고. 자, 전투 경험을 개선했다고 합니다. 스킬 퀵슬롯 세트의 변경 조건을 개선하였습니다. 타겟팅 및 전투표, 전투 정보의 표기를 개선하였습니다. 장착한 두 기, 두 개의 무기 외에 추가 무기를 활용해 의도보다 높은 전투 효율을 내지 않도록 제한 사항을 강화했습니다. 첫 번째, 스킬 퀵슬롯 세트. 모닥불에 앉아 모닥불의 온기를 받으면 퀵슬롯 세트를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으며 재사용 시간이 적용 중인 스킬을 퀵슬롯에서 해제할 수 있도록 변경했습니다. 음, 좋네요. 토글 슬롯이 동작 중일 때 퀵슬롯 세트를 변경할 수 없도록 수정했습니다. 충전한 스킬이 충전 스킬, 충전 중일 때 퀵슬롯 세트를 변경할 수 없도록 수정하였습니다. 그리고 타겟창에서 내가 해, 내가 건 해로운 효과만 보기 옵션을 추가했습니다. 어, 좋네요. 장비 교체. 전투 중 장비를 교체했을 때 스킬을 사용할 수 없는 페널티 시간을 오 초에서 십오 초로 변경하였습니다. 그리고 막 병, 장비 변경하면서 이득 보던 거 제한하겠다라고 보입니다. 자, 그리고 지역 이벤트 및 저, 필드 던전의 보상을 변경하였습니다. 마린드 보상이 변경되었습니다. 순위 보상이 하향되었습니다. 그리고 필드 던전의 마린드 드랍 확률을 상향하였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원래 평화지역 이벤트에서 제공되던 마린드 보상이 동일 등급의 수량의 연마서와 단련서로 변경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역 이벤트에서 순위 보상으로 제공되는 마린드, 연마서, 단련서 보상이 기존 대비 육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하향되었습니다. 자, 이거 지역 이벤트 할 메리트가 좀 사라지는 느낌이죠. 어, 그 대신 이제 필드 던전에서, 필드 던전에서, 어, 여기 심연을 사용하는 필드 던전에서 마린드의 드랍 확률을 상향하였습니다. 박사 열심히 하세요 라고 보이네요.
지역 이벤트보단 이제 필드 던전으로 좀 옮겼습니다. 다만 지금 우리가 계약의 징표 이 심연을 얻는 방식이 의뢰를 통해서 그리고 이 지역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죠. 어찌 보면은 내가 좀 닥사를 열심히 한다 하면은 지역 이벤트를 좀 같이 해줘야 되는, 어, 좀 쌍방으로 하게 되는 부분이라서 사실, 어, 글쎄요. 어느 정도 그래도, 어, 지역 이벤트로 인한 어떤 순위 보상이 하등되던 것을 좀 완화시켜줬다, 완화시켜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부 컨텐츠 시스템 및 편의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어, 현재 지역의 평화 분쟁 상태를 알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하였습니다. 파티창 및 파티 모집의 기능을 일부 개선하였습니다. 월드 및 파티 조-, 모집 채팅 사용 가능 조건을 이십 레벨로 변경했습니다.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내용이. 월드, 실내에 있어도 낮과 밤을 지도와 표시하도록 변경했습니다. 낮과 밤 표시. 평화 분쟁 상태가 지도 아이콘으로 표시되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아, 이거 좋네요. 파울라 차원진 안에 다른 파티원이 있을 때 해당 파티원이 있는 던전으로 바로 입장할 수 있는 버튼이 파티 리스트에 추가되었습니다. 이건 나쁘지 않네요. 요거 매번 이제 던전 들어가려면 파울라 차원진 누르고 막 들어가줘야지. 이렇게 아군이 들어가 있으면은 그냥 같이 들어갈 수 있다. 파티 모집에서 던전별 카테고리 지정. 오, 요거 좋네요. 내가 어디 던전 갈 거다. 카테고리 지정해서 딱 보면은 편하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길드장 권한 위아, 위아, 그 위임이 십사 일에서 칠 일로 변경되었다. 어? 이건 왜 제거됐죠? 연습용 허수아비가 길드 아지트 결투구역에서 제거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탐사 코덱스, 뭐 기간 트리테, 그리고 아, 킴 블랜디가 거래 가능한 총사령관의 무적각반을 드랍할 수 있도록 변경했습니다. 원래 없었나요? 리스트에? 여기 추가됐다고 합니다. 유아이 편의성 개선, 학본지, 컨텐츠 알림이, 스킬 전환, 공통, 기타 유아이 개선, 게임패드 사용성 개선, 징표 아이콘과 키 가이드를 에이치유디 표시하여 징표 조작 쉽게 인지할 수 있다. 포커스 이동 경로 개선하여 패드로 조작할 수 있도록 개선했다. 누적된 시간 제한법, 수정사항, 컨텐츠 오류 수정.
별거 없네요. 일단 여기까지는 뭐 별거 없어. 가장 큰 거는 원금마 통합. 그리고 나머지는 사실 지난번에도 알려드렸던 그런 내용들이고, 그럼 이벤트 쪽 볼까요? 자, 배틀패스 소피아의 별, 이제 다음 달 열리는 배틀패스가 이제 추가가 되고요. 코스튬 투지의 전사 요거 같아요. 음, 맛없는데. 아미토이, 모난사추기, 모난사춘기, 라키, 그리고 활공변신 세라프 시그너스가 추가됩니다. 요렇게 생겼네요. 이번에도 가격은 이만 원이겠죠? 이만 원. 음, 이만 원이네요. 이만 원이고요. 음. 아, 보상으로 나오는 게 보자. 음, 유료 패스 보상에서 열 개 주는 건 똑같네. 지난번 배틀 패스와 뭐 똑같아 보입니다. 어, 보상이 똑같아 보이고요. 어, 요것도 똑같아 보이고요. 신규 포즈 기도가 나옵니다. 배틀 패스는 변경점이 크다고 없다. 자, 그리고 코스튬이 있지 않겠습니까? 신규 코스튬이 있을 것 같아요. 없나? 어, 없네. 이번에는 신규 코스튬도 없습니다. 아, 그리고 더블업 이벤트가 종료됐대요. 아, 이거 나 많이 참여 못했는데 주말에도 구백 개 더 주던 게, 아, 이번으로 끝이구나. 더블업 이벤트도 종료됐다고 합니다. 자, 뭐 다시 한 번 더 정리드리자면요. 이번 공성전 있다. 이번 주에 공성전 있다는 얘기 한번 드리고, 그리고 원금마 통합 드디어 됩니다. 원금마 통합 되는데 지금 이거 부능력치, 뭐 방어 쪽 능력치가 어떻게 두 배가 상향이 되냐, 어, 이렇게, 어, 좀 궁금했었는데, 그냥 아이템에 붙어있는 원금마, 어, 방어, 명중, 뭐 인내력, 그리고 회피, 얘네가 두 배로 그냥 적용이 됩니다. 어, 아이템 장비에 뭐 마-, 원거리 회피가 오십이 붙어 있으면 그냥 회피가, 어, 원거리 회피가 이제 백이 되는 거죠. 어, 그냥 두 배로, 어, 적용이 된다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배틀패스 패스 코스튬은 있긴 한데, 어, 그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주는 거고, 보통 이제 코스튬을 추가적으로 판매하는데 그게 없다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캐릭터 스페, 스탯이 좀 이제 상향됐다. 투지와 통찰이 좀 크게 상향됐어요. 원래 이제 최소 피해량과 최대 피해량이 좀 약했죠. 낮, 낮아가지고 딜러는 무조건 지혜와 이제 기량을 찍었었는데 이번에 이제 상향이 좀 됐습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 상향이 됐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그 아만투스, 아만투, 아덴투스, 아덴투스의 야만검 이런 것도 어, 상향이 좀 됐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최대 생명력도 사십오로 상향되기 때문에 요거는 어찌 보면 양손검의 상향이라 좀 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최대 생명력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렇게 효과를 보고, 거기다 이제 피브이피 할 때 우리가 투지에 좀 찍는 것도 이제 고려해볼 만한 어, 가치가 생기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재생 증가량이 상당히 많이 증가했고요. 요런 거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차원석, 기원석 시간 바뀌는 거는 지난 공지에서 다 나왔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아이템, 아니 그러니까 그 스킬들이 좀 변경됐습니다. 스킬들이 좀 버그 같던 것들, 광란의 칼춤이 너무 멀리 가던 거 좀 육 미터로 반으로 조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뭐 은신의 망토 요거 문제 있었던 거, 테벤트 검 효과가 나오던 거 요거 좀 변경이 됐습니다. 요런 부분이고 크진 않아요. 그 다음에 어, 스킬 슬롯 변경하고 이런 거는 뭐 아주 큰 건 아닌 것 같고요. 큰 것은 원금마 통합, 그게 어떻게 실질적으로 변경되고 그 캐릭터 스탯이 어떻게 변경됐고 정도가 좀 크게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배틀 패스가 추가된다라는 거. 오늘도 뭐 우리가 다들 알고 있던 내용들만 있고 추가되는 내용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그죠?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더블업 이벤트는 종료됐다. 더블업 이벤트가 이제 두 배씩 주던 게 건데 이게 이제 종료됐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패치 노트 읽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여기 있네? 신규 상품 안, 아, 뭐야. 배틀 패스밖에 없잖아. 어, 배틀 패스밖에 없. 아, 루센트 패키지가 나왔네요. 신규 패키지. 저항군 세트 플러스 솔란트 패키지라고 나와 있는데, 아, 가격은 오만 원, 사만 구천 원인데, 기본 루센트가 천칠백팔십이고요. 보너스 루센트는 백칠십팔이면 이거 십 퍼센트인데, 솔란트가 백만을 추가해준다. 이거 뭐 좀 의미가 없네요. 요즘 솔란트도 구하기 쉽잖아. 계정당 매월 이 회 구매할 수 있다. 어, 얘네가 이제 좀 돈을 빨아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매력이 없습니다. <laughs> 매력적이지가 않은데요, 제가 봤을 때. 원래 오만 루센, 오만 원이면 루센트 얼마야? 아, 원래, 원래 이거잖아. 원래 루센트가 십 퍼센트 더해주는 건데 일칠팔이 플러스 일칠팔이었는데 그냥 솔란트 백만 더 얻으시는 겁니다. 어, 변화가 없어요. 그럼 누가 사지 이거?
어, 예, 제가 보기에는 대자연 사는 거 맞는 것 같아요. 대자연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장비의 능력치가 다 변경되는 거라서, 통합하는 거라서, 장비, 무기만 되는 게 아니라 부 능력치와 특성에서 통합하는 거라서 자연은 맞아요. 대자연 상인은 맞고 맞습니다.